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사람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특히 담당하고 있는 브랜드의 대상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죠. 대체 왜 소비를 하는 것인지, 저 브랜드를 좋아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끊임없이 고민하고요. 저도 사람인지라 나름의 결론을 내리려고 노력합니다. 아마 브랜드를 하시는 입장에서 저와 비슷한 부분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는 실수가 많았습니다. 매우 논리적이고 합당한 결론이 나오지 않으면 답답해했던 것 같아요. 이성적으로는 납득이 되지 않는 인과관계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믿었던 거죠. 그러고는 마땅한 근거가 나오지 않을 때 자괴감에 빠지기도 했답니다. 아, 나는 마케팅을 하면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이 저를 휘감았고요. 하지만 시간과 경험이 쌓인 지금은 사람을 이해하는 데 있어 논리적 접근을 하는 것이 얼마나 한계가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사람은 모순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비이성적인 선택을 하거든요. 때로는 인터뷰를 하는 것보다 행동을 관찰하는 것이 더 명확한 인사이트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논문을 쓸 만큼의 근거에 온전히 의지하지 않아요. 오히려 마케터가 들으면 힘 빠지는 이유인 예뻐서를 신뢰합니다. 전문성이 없어 보이지만 실상 예뻐서가 전부인 소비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떤 사람은 코카콜라를 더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펩시콜라가 든 코카콜라 캔을 집어든다. 사람들은 캔을 마시는 것이지 음료수를 마시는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자신의 처음 주장이 옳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방향으로 움직이기 때문이다. 세스 고딘의 문장입니다. 인지 부조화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객관적인 선택을 하기보다 자신이 믿는 것, 즉 신념, 세계관에 위배되지 않는 선택을 하려고 하며 심지어 실상 모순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것이 사람입니다. 우리는 라면 맛이 거기서 거기라는 것을 이성적으로 알고 있음에도 유명한 라면집에 가서 줄 서서 먹고 인생 최고의 라면이었어 라고 말하죠. 그리고 그것을 실제로 깊게 믿습니다. 수천, 수억짜리 가방을 사면서 자신이 현명한 인생을 살고 있다고 믿고요. 꿈에 그리던 대저택에 살면서 난방을 틀지 않고 추위에 떠는 자신과 가족들을 보고 이렇게 한 푼도 아끼는 게 진짜 부자야 라는 이야기를 기쁘게 합니다. 참 웃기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건 명백한 우리의 삶이에요. 우리 스스로도 얼마나 모순이 가득한지 관찰해보시면 이 세상이 거의 믿음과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사실상 거의 대부분의 브랜드가 모순 덩어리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그 생각이 사실과 같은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믿느냐가 가장 중요해요.
누군가는 빈티지 가구를 구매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다 낡고 더럽고 안 좋은 걸 비싸게 판다고 생각하겠죠. 하지만 누군가는 대체할 수 없는 이야기가 있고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가치가 있으며 환경에도 좋고 향도 좋다고 말합니다. 도대체 누가 맞는 걸까요? 아니, 질문이 잘못됐습니다. 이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어떤 걸 믿고 있는 걸까요? 모르고 몰입하는 편이 낫지만 마케팅을 하는 입장에서 모순이 가득한 우리 자신을 이해하는 것은 많은 부분에서 도움이 됩니다. 특히 혼자가 아니라 같이 일하는 동료나 가족들이 함께 이해하면 좋은데요. 어떠한 결정을 내릴 때 사람들을 마치 로봇처럼 생각하고 오직 합당하고 이성적인 근거만을 의지하는 실수를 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머리가 어지러울 정도로 회의를 하고 고생했다며 수십만 원짜리 오마카세로 기분 전환을 하는 우리가 진짜 우리예요. 있는 그대로의 스스로를 존중할 수 있다면 소비자와의 관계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증명하기 전에 먼저 인정하자고요. 우리는 모순 덩어리입니다. 하지만 잊지는 말아야겠죠. 합리화에 기반한 이야기가 이 세상을 이루고 있다.